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 주간 수급 보겠습니다. 개인은 샀고 외국인 샀고 기관만 팔았다. 수급면에선 좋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제 외국인 매도세가 조금 나오면서 도치로 끝났습니다. 도치, 도치로 끝났습니다. 수급면에서는 좋지만 일단 도치로 끝났다 라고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영업이익률 보겠습니다. 영업이익률 보시게 되면 이게 흑자 전환이잖아요. 이천십팔 년에서 십이월 뭐 예상치지만 근데 엄청난 흑자 전환이죠. 엄청난 흑자 전환. 그리고 꽤 계속 이제 그 영업이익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태를 봤을 때 약간의 눌림목을 줘야 될 구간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제가 보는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이제 약간 눌림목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당긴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눌렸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목표치 지금 준 상태거든요. 그 다음에 요 조그만 N자형도 목표치를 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눌려야 된다. 눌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까지 눌려야 되냐? 어디까지. 그게 이제 제일 관점이 되겠죠. 현재 상태 분봉상으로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요 금액까지는 한번 눌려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육만 칠천오백 원 라인. 육만 칠천오백 원 라인. 그리고 요, 요 N자형으로 한번 빠질 수 있게 된다면 한 칠만 원 정도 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칠만 원 선이나 아니면 요 금액대에서 양봉이 뜬다면 한번 따라 들어갈 만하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따라 들어갔을 때, 따라 들어갔을 때 요 추세선을 베끼지 못한다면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 라는 걸 먼저 가정을 하게 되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얘기겠죠. 여기까지도 분봉상으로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여기서는 이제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각도잖아요. 이 각도. 그러니까 요 근처 왔을 때 한번 매수 관점을 한번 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사기에는 조금 높다. 물론 더 올라갈 거라고 믿겠지만 뭐 연말까지 해서 계속 영업이익이라던가 이런 건 좋아지겠지만 현재 차트상으로 기술적 분석을 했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같은 각도로 이렇게 그으면 눌릴 자리다. 같은 각도로 눌릴 자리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중심선이 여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은 각도로 그릴 수 있겠죠. 얘랑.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같은 각도로 이렇게 그릴 수 있고, 같은 각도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한번 눌릴 자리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어요. 물론 이렇게 빵 뜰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태에서 아직은 제가 보는 기술적 관점은 눌릴 자리고 눌림목에서 한번 다시 매수 관점으로 보신 게 조금 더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서진 시스템입니다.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얘도 이제 이 영업이익률을 보게 되면 이 꾸준히 얘는 이제 증가세로 가고 있어요. 증가세로. 증가세로 가고 있고, 올해 이제 예상 추정치가 육백육십삼억, 육백육십삼억. 그러니까 그렇게 뭐 나쁜 편은 아니죠. 그러니까 케이엠더블유랑 얘랑 비교했을 때 얘 같은 경우 매수 수급만 좀 들어와 준다면 얘도 시가총액이 일조 원은 가야 될 종목이라고 보이거든요. 일조 원. 일조 원 정도는. 그럼 이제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주간 수급 보시게 되면 개인 팔았고 외국인도 팔았고 기관만 샀다. 수급면에서 그냥 쏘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 그러니까 기관 쪽에서는 지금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외국인 쪽에서만 꾸준히 매수세만 들어와 준다면 얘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N자형으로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그런 N자형 목표치가 나오거든요. 이런 N자형으로. 그럼 이제 일봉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요거 마지막 추세선마저 이제 벗겨버렸어요. 벗겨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에이비씨로 거의 빠진 상태에서 반등을 줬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목표치가 조금밖에 안 남았잖아요. 조금밖에 안 남았고, 오늘 얘도 이제 도치로 끝났기 때문에 내일 음봉이 떠도 상관없고 양봉이 떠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캔들상으로 봤을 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나. 근데 이제 수급이, 수급이 이제 한쪽에서만 받쳐주는 수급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그럼 분봉 차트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면 얘는 지금 N자 목표치가 인 거거든요. 인 거, 인 거, 인 거, 인 거. 그러면은 여기서 봤을 때 N자 목표치 조금 거의 주고 빠진 것 같은데요. 예, N자 목표치 주고 지금 밑으로 빠졌다 다시 반등을 하는 상태인데, 얘는 내일 만약에 여기 고점 돌파하는 게 나오면 요, 요 고점이겠죠. 여기 여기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한번 따라 들어갈 만하다. 따라 들어갈 만하다. 그러면 이런 N자 목표치가 하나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오는 이제 조그만 N자 목표치가 하나 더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추세가 지금은 이제 좀 완만한 각도인데, 이런 식으로 완만한 각도 추세 상단에 막 떨어진 건데, 만약에 혹시라도 이게 더 눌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비씨로 눌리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쯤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 하나 더, 아니, 두 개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이노와이어리스입니다. 이노와이어리스. 발음하기도 좀 힘드네요. 이노와이어리스 얘도 이제 영업이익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흑자로 지금 예상치가 돌아서고 있어요. 작년에 이억이었는데 이백오억으로 늘어났으니까 백 배가 늘어난 거잖아요. 백 배. 그러면 얘는 조금 더 위로 갈 수 있다. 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에 읽어드릴 삼지전자하고 또 비교를 했을 때는 얘도 시가총액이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다. 현재 상태에서. 그럼 이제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개인 샀고 외국인 팔았고 기관 팔았다. 수급 면에서는 안 좋다. 안 좋다라는 건 눌림목자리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도 이제 일봉 차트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일봉 차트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왔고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올라 목표치 줬어요. 그래서 두 마디가 한 마디가 가야 되는데 그냥 한 마디만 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 마디만 한 마디만 가고 지금 눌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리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눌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그러니까 요거 이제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저 같으면 이 가격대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추세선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들어가야지만 여기서 손절을 치더라도 좀 편하게 손절을 칠 수 있으니까, 퍼센티지가 작으니까. 이 가격대에서는 좀 가격이 좀 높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 가격대에서도 거래실은 장대 양봉이 나오면 따라 들어갈 만 하겠죠. 그러니까 수급면에서는 지금 삼지전자보다는 이노와이어리스가 조금 더 관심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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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 상태예요. 눌리고 다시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 N자형을 하나 주러 간 거죠. 이 N자형을 다시 눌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승 후 쌍바닥형에서 여기서 갔어야 되는데 지금 눌려버렸어요. 지금 고점 돌파잖아요. 고점 돌파. 고점 돌파하면 갔었어야 되는데 못 가고 눌렸다라는 얘기는 요거는 한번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 빠질 수 있다라고 먼저 가정을 하는 거겠죠. 가정을. 그러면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라면 이거는 삼만 원에서 잡, 잡을 것 같습니다. 삼만 원이나 삼만 천, 삼만 천 원 근처까지 빠져준다면, 그렇지 않고 그냥 날아간다면 그냥 날아가는 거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차트 조금 적게 해서 보시게 되면 저 깨서 보시게 되면 여기 삼만 이천 원도 보이긴 하는데 여기 전고점이 있으니까. 근데 요 가격보다는 요 가격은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고요. 현재 상태에서 저는 이 가격대까지 아니라 요 가격대까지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원대 그 정도. 근데 요 N자형 목표치가 요거 이제 크게 보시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빠지거나 아니면 반등을 살짝 줬다 빠진다 그래도 삼만 이천 원대거든요. 그러면 요 근처에서 양봉이 뜨면 한번 따라 들어가실만 한데 추세선, 추세세 만약에 이렇게 빠진다 그러면 각도가 좀 심하잖아요. 아래로 빠지는 각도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넘어갔을 때 여기를 최소한 넘어갔을 때 산다던가 아니면 여기까지 완전히 빠졌을 때 한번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삼지전자입니다. 삼지전자. 삼지전자 이, 이 친구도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늘고 있어요. 꾸준히, 꾸준히 계속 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추정치도 이제 작년보다 낫는데 재작년보다 좀 떨어지네요. 추정치가. 그래도 꾸준히 늘고 있다는 건 탄탄하다는 얘기겠죠. 탄탄하다는 얘기. 근데 이 종목이 시가총액을 보면 천팔백억 밖에 안 돼요. 천팔백억. 얘도 최소한 삼천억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사천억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종목 같은데 사천억까지는요. 그럼 이제 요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삼지전자는 매수세가 안 들어와요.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그러니까 이 거래량이 확 빵 터지면서 좀 관심을 받아야 되는데 관심을 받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삼지전자 같은 경우는 관심에서 좀 밀리기 때문에 이제 수급이 안 들어오는 거죠. 수급이. 근데 영업실적이나 이런 건 괜찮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봉 차트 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가서 보시게 되면 얘는 N자 목표치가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목표치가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한 만 삼천, 만 이천 한 칠백 원 정도 보이네요. 목표치가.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목표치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인계 사라져야 되죠. 거래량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댕고, 아니, 덴저, 댕고, 댕고 자리가 지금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도 댕고 자리잖아요. 여기만 돌파를, 거래량 빵 치면서 돌파를 해준다면 얘는 조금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눌렸을 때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추세선 이렇게 그리면 여기로 갈 수 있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도 이렇게 당긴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속된 말로 해서 저항 구간에서 지금 막 떨어진 거잖아요. 여기서 떨어졌을 때 요 정도 라인 한 만, 만 한 삼백 원 라인만 이탈 안 해준다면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분봉 차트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N자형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차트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전고점을 오늘 돌파했다가 다시 밀렸는데 여기서 그냥 거래량 치면서 양봉으로 빼버렸어야 되거든요. 양봉으로. 근데 이제 그렇게 빼지 못했어요. 그러면 이제 눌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요 라인 요렇게 N자로 밀릴 수 있으니까요. 요 라인이나 요 라인 근처쯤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양봉 뜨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